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드려서 매우 기쁩니다. 아멘. 음, 여러분들 삶 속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지난주 목요일날, 음, 목요일날 아침에 새벽 기도를 끝나자마자 오산으로 제가 갔어요. 서울에 있는 어느 교회가 오산에 있는 기도원이 있어가지고 거기 전도 세미나 삼 박 사 일 동안 제가 참 놀랬던 게 중에 뭐가 하냐면 막상 가보니까는 한 삼백여 명 정도가 사람들이 어린이서부터 중고등부 청년들에게까지 해서 쭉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하는 행사인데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서울에도 이런 교회가 있는가, 더구나 신림동 쪽에 있는데 하여튼 그런 거를 봐요. 근데 제가 아직 아침에부터 제가 여섯 시부터 이렇게 저기 거기까지 가면서 계속해서 제가 전도 세미나를 가면서 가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아주 세미하게 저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이거였어요. 그리스도는, 따라해볼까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제가 마음속에 제일 가슴에 들어온 게 뭐냐면 고린도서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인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전도하는 건데 그 삶 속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스도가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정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요 예수 믿으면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면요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하지 말라고 전도하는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그 지혜가 있는 것, 하나님의 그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신 것을 맛보는 삶을 살아가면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지 말라고 해도 전할 수 있는 삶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 속에 예수의 이름이 정말 세상의 소망이고 예수의 이름이 정말 천국의 기쁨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천국의 기쁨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삶 되시고 예수님 때문에 더욱더 소망이 넘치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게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에게 나오는데 오늘 예, 그때에 스테반이 일어났어요. 아, 스테반이라는 사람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그 성령 충만히 받고 그러갖고 하다 예루살렘에 있는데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한다. 사도 바울 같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을 막 죽이려고 하고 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 그래서 스테반이 여러 가지 순교를 당하는 역사 일어나요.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꾸 이제 유대에서 예루살렘에서 자꾸 흩어지는 놀라요. 자꾸 흩어지는 일이라는 거야. 환란이 일어나서 자, 환란이 일어나면 정말 그래요. 흩어지는 거예요. 막 흩어져 갖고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흩어져 갖고 유대 사람들만 이방인 사람들, 헬라인 사람들에게도 어, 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 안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요. 예수님 교회 안에 있지 않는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삶 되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오늘 본문에 보면 몇 사람이라는 몇 사람. 여러분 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이 안디옥 교회가 교회를 세워지는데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속에 있는데 그 몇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다 흩어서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정말 이 사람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안디옥에까지 이방인 사람들에게까지 주 예수를 선포하면서 나가는 삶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몇 사람이 몇 사람. 여기에 있는 몇 사람. 제가 지난 주간에도 제가 우리 월사 새벽 예배에 오라 그러는데 제가 그랬어요. 월사 새벽 예배 우리 교인이요 두 명이나 왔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새벽 기도 그렇게 나오고 다른 교회 사람들 결석 안 하고 장로님하고 권사님들 다 한 일곱 명 정도 새벽 기도 나오는데 너무너무 했어요. 그런데 이 팔월달 이 무더운 날씨 정말 그렇죠? 이 무더운 날씨 어떻게 될까? 그래서 예레미야에 있는 말씀인데 십칠 장에 있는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 진짜 기회가 되면 여러분 예레미야 십칠 장 그 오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이요. 여러분 그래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갖다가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멸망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가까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시 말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무 걱정이 없다는 거야. 가문을 해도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가문을 해도 걱정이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몇 사람을 통해서, 아 심지어 한 사람이라도, 오늘도 그래. 나중에 보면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막 핍박했는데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잖아. 그 한 사람들의 전 세계로 복음을 전파하면서 나갈 수 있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오늘 우리 삶 속에 주 예수를 전파하라. 그래서 여러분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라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죄에서 자에서 건지시는 놀라운 역사, 사망에서 건지시는 놀라운 역사, 이 마귀들의 그 일들에서 그 건지시는 놀라운 역사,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들어가실 때 내가 길이라는 거예요, 진리라는 거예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님께서 살 삶을 살아가면서 기쁘고 즐겁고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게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한다. 오늘 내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까도 얘기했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예요. 여러분 우리들 삶 속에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힘이 없어요. 또 지혜가 부족해요. 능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무더운 날씨에도 어떻게 해요? 이 무더운 날씨 정말 다들 더워가지고 어찌할 바를 모르면서 그러는 거죠. 그런데 이 여름도 곧 지나갑니다. 이 여름도 지나갑니다.
이 여름도 곧 지나갑니다.
네, 조금 길었다는 게 길었.
여러분 삶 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전파되어진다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지. 그래서 저는 그래 가끔 가다가 우리 교회 교인들에게 아유 목사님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 사람이 좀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오늘 그렇죠. 우리 전사님이 오늘 저 시어머니 모시고 이렇게 오셔, 지난주에 오신다는데 못하고 오셨는데 오늘 이렇게 오셨어요. 다 오실 수 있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죠. 고맙지. 예. 그래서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이렇게 항상 교회를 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다 예수를 믿고자 하는 사람들이 한 명 한 명이 늘어난다는 건 좋은 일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삶 속에 정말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이 예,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주 예수를 전파하니까요. 오늘 보면 이십일 절 말씀이요. 주의 손이 시 이십일 절이요. 주의 손이 시작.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주의 손이요. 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여러분 주의 손이. 여러분 주의 손이란 말이 참 중요해요. 주의 손이라는 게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게 성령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손에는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성경 우리 성경 한번 읽어봐요. 제가 오늘 성경 말씀 꼭 하나 저기 제가 여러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자, 역대상이 어디 있는지 좀 앞으로 좀 보겠습니다. 예, 구약성경 역대상 예, 이십구 장 아, 봅니다. 십이 절이요. 예. 죄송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이요. 십이 절. 자, 볼까요? 십이 절 말씀. 부와 찾으셨어요? 구약성경 육백오십사 쪽에 있어요. 육백오십사 쪽. 찾으셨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 구약성경 육백오십사 쪽에 있어요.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그러니까 주의 손에는 뭐야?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여러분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그래서 주의 손에 능력이 있어가지고요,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 그래 주의 손에 달려 있어야 돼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도 다윗 골리앗 대단한 등치가 있고 힘이 있고 군사였는데 그 사람에다 정말 다윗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사람, 그들의 적군들을 물리치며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러는 거야. 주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 믿는 사람들이 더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오늘 우리들 삶 속에 나타나는 귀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인 사람들, 유대 사람들에게만 전해지는데 이방인 사람들에게도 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 속에 정말 이 세상에 살면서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사람, 병들어 있고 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돌봐주고 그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거기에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을 소유하며 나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 요셉가 위대한 것도 아니에요. 오늘도 새벽기도 계속 얘기하는데 요셉이 얘기해요. 요셉이요, 감옥소에 들어가요. 아, 얼마나 힘들어. 예수 믿으면서 감옥소에 들어가기까지 힘들고 어려워. 아니, 그런데도 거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저는요 그 요셉을 보면서 담은 감을 보면, 아, 그 감옥소에 들어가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그, 그것, 그 다윗과 함께, 그 뭐야, 요셉과 함께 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요셉이 뭘 하든지 범사에 형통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수용해 나가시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의 손에 여러분 붙들림아 돼야 돼요. 보뱅 지금 그 얘기죠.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도 예수님의 손에 들려지니까 그리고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놀라운 역사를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주의 손에 들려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느냐 안 붙잡혀 있느냐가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져 가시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의 손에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믿고 체험한 저요, 그거 하는 거예요. 날마다 주의 손에, 정말 하나님 주의 손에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의 손에 그 능력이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우리에게 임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유대인에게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여서 주의 손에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오늘 또 보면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바나바라는 사람이 이십사 절에 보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과 성령의 믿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여지껏 이십몇 년 동안 하면서 제가 예배 드릴 때 거의 아, 그래도 주일 안 예배, 주일 예배 드려요. 새벽 기도하는, 아, 요즘 사다 새벽 기도가, 그래서 새벽 기도할 때 이렇게 멀싸기라도 뭐 할 때 와서 함께라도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기도하는데 이렇게 가야 할 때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전도할 때 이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이 좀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요즘에 드는 거예요.
오늘 이 안디옥 교회의 바나바라는 사람이 성령과 기름 충만한 사람이 되는데, 여러분 이 사람이 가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전하는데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 그러니까 제가 오늘 뭐야? 바울 바나바라는 사람이 사울과 함께 그 같이 안디옥 교회를 섬겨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약 일 년 동안 복음을 전하거든요. 일 년 동안 복음을 전하니까 비로소 거기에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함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 쉽게 얘기하면 주 예수의 이름이 소유되어지는 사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을 소유했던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이 모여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 속에서 나의 삶의 주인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따라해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를 죄에서, 가난에서, 질병에서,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나아갈 때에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요 예수 믿는 사람이 말을 좀 바꿔야 돼요. 뭐 말을 바꿉시다. 시작. 말을 바꿉시다.
말을 바꿉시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렇게 할 때 안 될 수, 안 될 것 없지. 이렇게 한번 바꿔봐요. 안 돼. 그럼 제가 안 돼. 그러면 안 될 것 없지. 한번 연습해 볼까요? 안 돼. 그러면 여러분 안 될 것 없지. 한번 해봐요. 자, 안 돼.
안 될 것 없지.
어, 훌륭하십니다. 다시 한번 안 돼.
안 될 것 없지.
네, 세상 사람들이 안 된다 그럴 때 안 될 것 없지. 시작. 안 돼.
안 될 것, 안 될 것 없지.
네, 그 다음에요. 못해요. 그러면요. 못할 것 없지. 한번 해봐요. 못해요.
못할 것 없지.
아, 잘하고 계십니다. 못해요.
못할 것 없지.
네, 그 다음에 틀렸어. 그래. 틀렸다는 얘기죠. 그럼 틀렸어. 틀림없어. 그래. 틀림없어. 네. 자, 틀렸어. 그러면 뭐예요?
틀림없어.
네, 틀림없어. 못한다. 그 다음에 안 돼. 안 돼. 안 될 것 없지. 제가 이 얘기 한 이유가 뭐냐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내게 나타날 수 있는 삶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 오늘도 그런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거 참 중요해요.
근데 또 하나가 뭐냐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충섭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제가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말 속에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네.
내가 너 반드시 너에게, 아브라함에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요, 그대로 이루어져요.
네.
다윗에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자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시면 그 말씀을 자꾸 예수님도 부족한 게 많은데요. 아니, 부족한 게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 네, 하나님 말씀이요. 하나님 말씀에 빛이 있으라 했을 때 빛이 있었고, 또 뭐, 뭐, 저, 뭐죠? 해와 달과 별이 있어. 예수님은 말씀하시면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데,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말하는 대로 돼요? 아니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시간이 좀 흘러가는 논란이 일어나요. 어린아이도 이렇게 자라나면서 이렇게, 이렇게 바로 걷는 게 있고요. 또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있고, 또 일하면서 공부하는 게 있고요. 다 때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정말 좀 기다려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나가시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의 약속하신 건요, 반드시 이루어져요. 여러분, 그거 믿고 나아가야 돼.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걸 믿고 나가시는 삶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인데, 함께 있을 수 있는 사울이라는 사람을 함께 와요.
네.
정말 이게 오늘 우리가 우리 스님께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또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 이제는 목사 혼자서 일하지 말고, 혼자서만 예배드리지 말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 함께 전도할 수 있는 사람, 함께 헌신할 수 있는 사람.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렇죠? 제가 보면 우리 교회를 이렇게 보면서 그래요. 이렇게 아, 교회에 이렇게 간식이 많이 사다 주고 그러지. 그래서 어제도 어, 우리 강수 아빠가 그래요. 아, 저 홍천에서 옥수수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주일에 이렇게 나눠 드세요. 또 뭐 또 가지고 또 뭐 그런 게요. 감사하고 고마운 거예요. 이제는요, 함께 예배 드리자고요. 함께 기도하자고요. 함께 헌신하면서 나갈 수 있는 삶이 되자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요.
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에서 하나님의 가족을 채워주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요.
네.
여러분, 뭐든지요, 이게요, 뭐 무거운 걸 들을 때 혼자 들으려면 힘들고 어려워요.
네.
근데 이렇게 같이 들으려면 이렇게 여기, 여기도 그래요. 아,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고 얘기했듯이 서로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목사와 성도가요, 서로 이렇게 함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일어나갈 수 있는, 함께 동역하며 나아가는 삶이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봐요.
네.
이 말씀을 통해서 죄를 이기고요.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축복받는 삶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
제 팔월 달도 그랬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그랬어요. 가문을 해도 걱정이 없다고 그랬어요. 정말 가문을 해도 걱정이 없어요.
네.
왜냐면 그 나무에 심겨진, 물가에 심겨진 나무는요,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어요. 아멘.
아멘.
따라서 나는 예수님께 붙어있으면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얘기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붙어있는 삶 되는 거예요. 반드시 붙어있으면 열매를 맺는 삶 되는 거예요.
네.
환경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사람들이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좋은 얘기를 해주냐? 아니요. 힘들고 어려운 얘기만 많이 얘기해요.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해요. 못한다는 얘기야. 못할 것 없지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여러분. 안 된다, 안 될 것 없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그게 어떤 거냐?
네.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여러분과 제 삶 속에 나타나는 삶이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말 그래서 정말 많은 무리들 모였다 그랬어요. 진짜 많은 무리들은 한 오백 명 이상 되는 거, 천 명 이상 모이는 거, 많은 무리. 오늘도 그래. 주께 믿는 사람이 주께로 많은 무리들, 수많은 사람들이 봐요. 이십일 절에 주의 손에 그들과 함께 하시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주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지는 것을 맛보며 나가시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그리스도를 살아가는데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삶 되시고요. 그다음에 그리스도는요 회개해야 돼요. 잘못한 것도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
네.
제가 이번 주에 살면서 여러분, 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것이요 여러분의 삶 속에 체험되어진 놀랄 일어나는 귀한 삶 꼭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삶 속에 나타나는 삶이 되어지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 소망, 사랑이 더욱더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래 이렇게 자꾸 바나바와 사울과 함께 일하신 것처럼 우리 승리교회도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멘.
너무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면서 지난 주간에도 네, 살면서 아, 우리 학생들하고 좋은 시간 가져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했고요. 그다음에 제가 좀 힘들고 그러는데 저희 교회 이제 그 지하에 있다 보니까 제습기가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제습기는 서울에 있는 우리 생명나무교에 있는 우리 이공 목사님이 이 제습기를 하나 사다 줬어요. 돈도 붙여주시고 그래서 제습기도 이렇게 하고 또 힘들면 이렇게 작은 교회 목회하고 있다고 그래서 가끔가다 뭐야? 아, 그 뭐야? 그래서 와서 진짜 와서 밥도 사주고 그래요. 근데 밥 사주면 그, 그, 제수기도 사줬는데 내가 밥값은 내가 해야지. 그러지 않아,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서 이렇게 사주면 내가 고맙다, 감사하다. 그래서 저도 밥 사주려고 이제 여기 우리 이승에 칼국수집 가서 이렇게 거기 갔는데, 거기 가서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줄도 서고 기다리고 막 그래요. 그러는데 갑자기 어 목사님 그러는 거예요. 어, 나는 목사님 딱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어느 교회 목사님들이 그 직원들과 함께 한 여덟 명이요 함께 밥을 먹으러 온 거예요. 근데 또 밥을 먹을 때 바로 내가 우리 그 우리는 이쪽에서 먹고 이제 먼저 먹었어요. 그 지금 먼저 왔기 때문에 먼저 거기서 먹고 우리는 요 옆에서 먹는데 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해요. 목사님 밥값은 제가 내, 밥은 사실 제가 내고 싶었어요. 여러 사람이라도. 그러더니 아유 그러지 마시라고. 밥값도 그 밥값도 다 내게 내겠다고. 그러거든요. 저는요 <laughs> 너무 별거 아니지만 감사하죠. 너무 그거 하나에서 정말 내가 이렇게 사랑을 받았고 어, 또 그걸 베풀려고 하는데 또 하나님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그걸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유 그래? 그러면 제가 그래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이공 목사님에게 아유 그러면 거기 그 저기 뭐죠? 예, 그 콩국물 콩국물에 하나 사다 가지고 그 사모님을 가서 콩국수 갖다 끓여주시라고 갖다 사다 드렸어요. 아 그랬더니 사모님 저 콩국수 진짜 좋아하신다고. 그래 좋아 그런 거거든요. 그리스도는요 이렇게 나누고 베푸고 소망 기쁨과 막 넘치는 걸 막 이게요. 여러분 은혜 받아서요 막 주고 싶은 마음들이 막 일어나야 돼요.
네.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자 감사한 거예요. 그렇죠? 우리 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뭐 옥수수 사다 주고 뭐 국수를 뭘 좀 수박도 사다 주고 하지만 하는 것들을 하는 것을 감사하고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감사가 넘쳐나야 돼요. 교회는 항시범이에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안디옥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을 배출하는 것처럼 우리 승리교회도 그리스도인들이 배출되어지기를 원해요.
네.
이제는요 정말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면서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 움직이는 놀라운 역사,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나에게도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네.
그걸 믿고 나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를 전파하면서 주의 손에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승리교회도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나가시는 삶 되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손 특별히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소유하면서 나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삶 되도록 인도하셔서 그리스도인이라 인정받으며 나가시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승리교회도 그리스도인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되어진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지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러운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원해 떠나갈지어다. 각종 질병은 아버지 고침받으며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새로운 존재, 새로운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사람들로 인도하셔서 강하고 담대하라신 것처럼 강하고 담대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에 정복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힘주시고 능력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